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는 것도 마지막인데 새롭게 그 스케줄을 작성하였기 때문에 동영상의 업로드가 이 장편 한, 하나씩이 아니라 어, 굉장히 짧은 십 분에서 이십 분짜리 영상들로 분할될 거기 때문에 아, 이제 처음과 시작을 따로 이제 구성하지 않고 게임 플레이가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지는 식으로, 어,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지난번에 이제 매크로맨서 소개 영상을 만든, 어, 그 기침, 어, 만들었지만 지금 계속 제로를 플레이하고 있던 거를 이제 버릴 순 없으니, 예, 바로 제로로 이어나가서 플레이합니다. 와, 보더랜드 투 스토리 라인은 또 어떻게 됐더라? 아, 하나씩 이렇게 끊기면은 일단 배구공을 불태우는 건 기억나는데, 아, <clears throat> 지금 메인 스토리 라인이 Harvest Bandit Vehicle Parts 라. 음, 와우, 나이스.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어, 여기는 이런 건 못 봤었는데 지하 통로가 하나 있네요. 하지만 쓸데없는 차템 뿐이고, 음, 음. 오, 못 나가? 아하, 에이씨. 보자. 지금 아이템을 찾아오라는 퀘스트가 설정되어 있는데 이 메인 퀘스트였나요? 음흠. 지금 제가 레벨 십이니까 잡템, 잡 퀘스트들은 버리고 차를 불러오는 게 밖에 나갔어야 됐나? 어, 에코.
Ellie, sweetheart, when are you gonna come back to Sanctuary? I know you're angry. I'm not going to apologize for what I said, but it's not safe out there. Both of those dumbass families think the other started their clan feud. Neither of them knows the war actually started thanks to a big misunderstanding regarding a bar tab and a stock car race. Long story. Maybe I'll tell you sometime.
The point is, the truce between the Zafords and the Hodunks can only last so long. Sooner or later, war will break out again, and you do not want to be in the middle of it. Trust me, sugar. You don't have the constitution for it. But hey, if you'd prefer to live near a bunch of bandits who want you dead rather than stay with your mother, who, God forbid, wants you to care about your appearance, that's your decision to make. But it's the wrong one. Just come back, honey.
오케이. 뭔가 두 개의 집단 사이에 오래전부터 있었던 그, 그 앙숙 관계를, 어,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사귀고 있는 사람? 방금 보였던 그 여자 분명 그 무슨 술집에 있었던 그 여잔데, 음, 그렇게 말하면 뭔가 좀 말 자체는 좀 안, 안 좋게 들리네요. 차를 내가 지금 저기까지 이렇게 뛰어가야 되는 게 아닐 텐데, 여기 어딘가 차를, 딱 봐도 차를 위한 그 공간인데 차를 소환하는 게 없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음, 여기 있구나. 로켓으로 바꾸고 고고. 저 어디 날아다니는 놈이 있었는데, 하지만 이제 그 퀘스트를 하려는 게 아니니까 무시하고, 이쪽에서 어, 아, 기억난다. 지금 이 도적들의 차량의 부품들을 모아오는 거였는데, 왜 모아오냐면은 그 부품들로 제 차량을 이렇게 위장시켜가지고, 예, 적들의 그 기지에 진입하는 거였죠. 롤랜드를 찾기 위해서. 음, 기억난다. 아, 건방진. 뭐 이쪽 어딘가 있다는데. 음, 이 넓은 지역에서 어떻게 찾아내라는 거야? 나이스, 나 이제 로켓이 있다. 내 놈 이제 끝났어. 오예. 예. 어우, 잘 피하네, 씨. 오우. 어딜 도망가시나?
아우, 깝. 자식. 뒤져. 아, 배틀필드를 하는 게 아니지 지금. 그만. 예. Goodbye, good sir. Goodbye. 아이씨. 가만히 있잖아, 나는. 뭐하러. 얘 흐름을 자기가 전장의 흐름을 지배해야지. 적을 따라가 다니려고 하면 안 돼. 아, 요 지역에 오면 차량들을 부수면 알아서 부품도 생긴다. 이런 식인 것 같네요. 예. Yeah. 그래, 가만히 있어줘. 바이바이. 또 맞췄다. 맞췄다. 마지막 바이바이. 아, 그냥 알아서 지나가면 죽네. 나 내리 귀찮게 내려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That's two parts. Whoa. What is this? 나도 도덕질, 도적질을 할 수 있는 건가? 오케이. 도적질 할, 아닌가? 어, 일단 저 호위들, 호위 차량들 다 없애고. 하, 자기네들끼리 싸우는구만 또. 지금 완전 딴 이상한 지역으로 가고 있는데. 에, 이 아이템 때문에 지금 무슨 고생이야. 일단 근접에 있는 태적 도적부터 처치하고. 와우, 이 미친 자식. Yes. 우, 그렇게 가까이 오면 안 되지. 완벽한 명중 스킬을 보여주지. 이야. 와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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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하이. 이상한 놈 또 나타났네. 나도 좀 회피를 해야 되겠다.
Bandits from having a ride that'll fool those bloodshots.
마지막! 오, 체력 쫙 찼네. 좋았어. 어, 피했네. 개. Nice. Nice. 아, 좀. 얍. 어, 차량 어디? 어이씨, 이 새끼 도망가고 있잖아.
Almost got a bandit car? Roland can handle whatever the Bloodshots dish out, but I generally don't like letting him get tortured any longer than I have to.
이야. 이 새끼. 어딜 도망가는 거야?
I do not think so.
와! 와! 이 무슨 개 같은? 아, 나. 아, 뭐. <laughs> 진짜 쓰레기 같네. 에, 진짜.
The Hyperion Corporation respects all forms of life, so long as they pass a credit check.
지금 차량 있는 대로 순간 이동하면은 과연 어떻게 될까? Teleport vehicle. Nice. 또 죽기만 해봐라 진짜. 이 말이 되는. Nice. 아, 별로. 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아이템 꽉 찼다고 또? 아, 진짜. 뭘 버리지? 이거가 필요 없잖아. 네, 이게 필요 없는 아이템이. 술탄, 쓸데없는 이게 전기 먹으면 되고, 이것도 백 얼마까지 먹으면 되고, 이것도 먹으면 되고. 와우, 똑같은 게 왜 이렇게 많아? 수류탄을 너무 많이 먹어놨구만. 그 다음에, 어? 이게 다야? 이게 다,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한번 죽어.